6월 29일 월요일. 치과 6일째다. 여전히 무섭다. 저번 치료가 너무 아팠기 때문이다. 몸살이 다 났다. 들어가면서부터 두려워하며 저번처럼 또 아픈 거예요 했다. 이번에는 안 아플 거란다. 그래도 아플 것 같다. 의사 선생님이 긴장 푸세요, 몸살 나요 하신다. 휴, 다행히 오늘은 안 아프다. 잘하면 신경치료 끝나고 다음에 본뜰 것 같다고 한다. 그런데 임플란트 할 건 옆에 있는 치아가 너무 안 좋다고 뺄 수도 있다고 한다. 산 넘어 산이네. 그러나 조금 더 지켜보자고 한다. 구내염이 심해져서 입안도 너무 아프다. 정말 힘드시겠어요. 치료약도 없고 체질이라 할 수 없다고 고생 많이 하신다고 하신다. 그래서 이도 더 아플 것 같다고 한다고 한다. 맞다. 구내염이 너무 심하면 통증 때문에 이빨도 콱 물게 되고 하다 보면 이빨까지 욱신거림이 아프다. 그러다 보면 어디가 아픈지도 모른다. 수요일 예약을 하고 나오려 하는데 간호사님이 살짝 보더니 연고 하나를 준다. 10,000원씩 파는 건데요. 너무 고생하시니 그냥 준다고 하신다. 안 그래도 하나 살까 했었는데 여기 올 때마다 발라주면 그 다음날 한결 나은 것 같았다. 고맙다고 인사를 하고 나왔다. 아무튼 이 치과는 의사선생님과 간호사가 너무 친절하다. 말 한마디에 위로가 된다. 우리 모두가 돈 안 드는 말 한마디에 다른 누구를 위로하는 사람들이 되었으면 좋겠다. 집에 와 늦은 점심을 먹으려고 된장국에 밥을 말아 먹으려니 한두 숟가락 먹으니 먹기가 싫어졌다. 오늘도 힘든 하루였다.